갑이요, 갑.
깐부끼리는 니꺼 내 거가 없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한 마리 했습니다. 자, 갑이. 오, 갑이. 나이스.
야, 너 낚싯대 갖고 갔어?
아니요?
없어, 너 거만.
제 거만?
어.
아이고.
야, 방금 빨간 패딩 입고 간 아저씨 있거든? 빨리 튀어나와봐. 아니다, 나왔다. 아니, 여기 쪽에 있네. 일단 너 거 없어.
내 거만 없어?
어. 빠졌나?
낚시하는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데.
야, 아, 그래요? 열어봐! 열어.
털었네. <clears throat> 물에 털었어.
놓고.
가만히 있어.
놓고.
가만히 있어.
놓고 이야기해. 놓고 이야기해.
아, 형님, 일단 있어봐요. 와요. 어차피 경찰 지금 불렀거든요.
어? 잠깐만 일로 와봐.
아, 놓고 이야기해요. 아, 참네, 진짜.
야, 이건 네 거 맞냐? 어?
말 조심해.
못하겠다.
그래.
도망가면 어떡하려고, 이 새끼야.
여기 어딜 도망가.
가만히 있어.
아,
아! 가만히 있어. 야, 얼마나 걸린대?
지금 오고 있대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오징어는 어쨌어요?
오징어는 못 받고.
아, 예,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아, 일단 경찰 와서 이야기합시다. 형님도 있어봐요. 어차피.
씨, 내가 지금 너무 괘씸해가지고.
아, 미안합니다, 진짜.
맞아.
아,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존나 선량한 척은, 일로 와.
이쪽으로 오세요. 아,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요. 그분 이쪽으로 오세요. 그냥 이쪽으로 오세요.
아, 미안합니다, 진짜.
아, 예, 예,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아, 미안합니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불 좀 끄고.
아니, 기다리세요.
아, 이거 좀 놓고 이야기합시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기다려, 기다려.
아, 나 그냥 이대로는 못 가겠어서 그래. 지금 내가 너무 <laughs> 너무 분해가지고.
네, 오세요.
사장님,
네네, 지금 빨리 와주시고요. 방금 차 했는데 도난한 거 맞고요. 차에서 낚시 나와가지고 지금 못 도망가게 잡고 있거든요. 네, 빨리 와주세요.
사장님, 미안합니다.
뭐 여기서 뭐 더 이야기해봤자 뭐 할 이야기도 없고 뭐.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이.
아니에요.
예?
일단 와서 이야기합시다, 와서.
아저씨 갑오징어 버렸죠?
저번에 예, 버렸어요.
잘했어요. 예.
아, 아저씨 진짜 악질이다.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지 말고.
아니, 뭐.
아, 근데 아저씨 진짜, 아저씨 스스로 너무, 너무 양심 없지 않아요?
예,
아니, 우리 여기 이렇게 있는데, 아니, 다른 사람이 범인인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고.
아니, 저희한테 지금 나가다 딱 걸려가지고, 예?
야, 그렇게 아저씨 저기 서서 낚시하고 무슨 뭐 완전 범죄 될 줄 알았나 보다. 있어봐, 아저씨. 다 어떻게 해야 될까? 내일.
다 해, 할 거 다 하고.
일단 조사 쓰고.
죄송합니다.
아니, 뭐, 아저씨, 이거 뭐, 10만 원짜리, 20만 원짜리 이런 걸 떠나서, 이거는 아저씨가 죄송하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나도 아까 너무 흥분해가지고 아저씨한테 불렀는데, 이거는 그렇게 해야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어차피 지금 번호 다 불러놔서
아, 예.
예.
오징어는 그러면 어디다 버리고, 오다가 그냥 버린 거예요? <laughs>
에?
아까 다 버렸죠.
그래.
왜 버렸어요?
그럼 낚시도 버리지 왜 걷다 실어놨대?
낚싯대는 그냥 뭐, 오다가 보니까.
아니, 왜 버리셨냐고. 왜 버리?
아니, 이제 걸린 거잖아, 오다가.
나랑 마주쳐서 버린 거예요?
그렇죠.
나랑 마주치고 낚싯대 여기 실으면서 버린 거야?
예.
이 앞에다가? 아니, 죄송한 문제가 아니에요. 뭐 가서 아저씨 직업이랑 이런 거 저런 거 다 조서 쓰면 뭐 나오겠지 뭐. 저희가 기분이 너무 나빠서 그냥은 못 넘어가겠어 내가.
그것도 안 되겠어, 진짜.
네, 죄송합니다.
아, 됐어요. 아저씨 그러지 마요.
아저씨 짐 챙기세요, 빨리 가서.
아니, 세상 나쁜.
아,
무슨 머리 하더니 아저씨 트렁크에 딱 있네.
아, 안 돼요, 아저씨. 사장님, 사장님, 크다시피 했는데 죄송합니다.
그러면 안 되죠.
사장님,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안 돼요. 아저씨 일어나세요.
아이.
저희한테 소리 질렀잖아요. 저희가 아까 저기서 그냥 뒤돌아갔으면 아저씨 완전 완전 범죄였겠다. 안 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경찰.
이것도 무슨 말입니까?
봐달라고.
아니,
<clears throat> 봐달라고.
예?
그러니까 본인이 계속
예.
저희 잠깐 식사하는 동안에 여행 왔거든요.
여기서 식사하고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장비랑 저희 장비들이랑 이런 걸 다 냅뒀는데
장비를 저기
예.
살림망이랑 근데 저희가 갔는데 장비가 없어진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 아저씨한테 부탁을 해서 좀 어떻게 된 거냐, 혹시 뭐 봤냐, 그러니까 뭐 두 명이 왔다 갔고 뭐 했는데 본인은 모르겠다.
예. 예, 예.
저 다른 분들이 가지고 간 것 같다. 계속 오리발을 내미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저희는 진짜 믿었죠. 블랙박스 저 SD 카드까지 저희한테 주면서
예, 예.
저희가 노트북 있어가지고 확인했는데,
노트북으로 좀 혹시라도 저희가 훔쳐가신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 혹시 차라도 볼 수 있게 블랙박스 SD 카드라도 보여달라 그러니까 아저씨 흔쾌히 아유 도움 드려야지 하면서 주시는 거예요 또.
예. 예.
아, 이 아저씨 전혀 생각을 안 했죠, 의심을.
일어나보세요. 와, 무릎 꿇고 뭐 잘못한 게 있어요?
아, 계속.
뭐 잘못했어요?
갑자기 무릎 꿇고 봐달라고 하시니까
예?
네, 물건을.
힘을 좀 내보세요.
자기는 끝까지 못 보여주겠대요. 자존심 상해서. 저희도 심사숙고해가지고 너무 죄송스러운데 혹시 저희가 여기서 취침하기 전에 사장님 아니신 거 아는데 좀 마지막으로 도와주실 겸 혹시 사장님 차량을 좀 저희가 좀 혹시 볼 수 있냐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도와주셨는데 자기 차는 못 보여주겠대요.
예. 예. 부장님 장비를 봤습니까?
예,
네.
가져왔어요?
뒤에서 탁
네. 결국에는 나중에
저희 그래요?
저기를 세워놨는데 저 뒤에서 꺼낸 거죠.
예.
저 아저씨 트렁크에 있더라고요.
다?
예.
이거랑 저희 살림망에 있던 거랑
요거랑.
요거예요.
요거랑 저희 살림망에 이제 잡은 것들 다 저희랑 마주쳤어요.
잡은 것들이 한 20마리 정도 됐는데
오다가 가지고 나오다. 그러니까 버린 거예요. <laughs> 앞에서 다 잡아놓고 다 버리고 낚싯대 마시러.
잡아놓은 걸.
아저씨가 이렇게 나오는 걸 제가 봤어요. 마주쳤는데 난 당연히 저 아저씨 장비인 줄 알았죠.
근데 아니라고 하길래
밤이라서. 근데 저희가 식사하고 갔는데 장비가 없는 거예요. 그래놓고선 뻔뻔하게 20, 30분을 넘게 저희랑 실랑이를 하면서
본인이 또 경찰도 부르겠대요.
본인이 막 도둑 의심하는 거냐고 그러더니 저희 여기서 1시간 동안 막 여기 CCTV 혹시 있나 막 제 거 블랙박스 확인하는 동안 아무렇지도 않게 <laughs> 낚시하시면서 본인 아닌 척 하시고 참, 와.
며칠. 그러니까 이제 오다가 이제 마주쳐가지고 <laughs> 열면 이제 걸리니까 계속 그냥 태연하게 낚시하는 거야. 했던 거야.
진짜 사람 못됐다. 아.
아니 아저씨 근데 진짜 그러시면 안 되죠.
본인도 맡겨왔잖아, 지금.
아니 어린 친구들 훈계하는 것처럼 그렇게 엄청 뭐라고 하시더니. 아니 근데 트렁크는 왜 열어주신 거예요 마지막에? 진짜 경찰 부르니까 열어주신 거예요. 아니 왜 본인이 119 눌렀잖아요 아까.
112 눌렸지 아까.
아니 이게 그냥 가져가서 그게 아니라 저희를 시간 단위로 넘는 시간 동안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도와주는 척 저희를 약 올린 게 그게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저희는.
서류 꺼내갖고, 강의받아.
죄송합니다.
아니, 적으세요. <laughs>
형님, 죄송합니다. 아니요.
저도 처자식 있어요, 아저씨.
근데 그러시면 안 되죠. 아니, 저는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한 번만요. 아유. 나오시고. 잠깐만, 놓으세요, 놓으세요. 아유, 놓으세요, 놓으세요. 아니. 자, 놓으세요.
이건 아니다 아닙니까?
저희 뭐 잠도 못 자고 지금
아, 이건 아니다 아닙니까, 사장님.
다음번에 또 그러실 거 아니에요?
아니, 절대 이제 낚시 안 할 겁니다. 이제 낚시 안 할 겁니다. 낚시 안 할 겁니다.
일단 진술서 작성하셔야 되거든요. 일단 성함 적으시고.
사실 저분 좀
예.
겁준 거고요.
예.
아, 아까 너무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사실 요 정도까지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안 할 거고.
예.
아니 또 이제 혹시나 또 무서워서 저희가 이제 아까 이야기하면서 이제 안 걸렸을 때 여기 한 3, 4일 있다 갈 건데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여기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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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또 해코지 할까 봐 만약에 경찰 또 안 부르고 하면은, 아니 뭐 자고 있는데 갑자기 뭐 여기 부리러 오면 어떡합니까?
아.
<laughs> 여기 CCTV도 없는데 그냥 그런 거 겁나기도 하고 해서. 아, 뭐 저희도 저기다 놔둔 것도 잘못이긴 한데. <laughs>
아니, 그 뭐, 요구한 사람이 잘못이죠, 뭐.
아니 저희 이제 잠깐만 이제 식사하고 이제 한 2시간 있다 나가려고.
예.
저희가 한두 시간 동안 마음고생 진짜 많이 했거든요.
2시간
그렇죠. 예, 아무래도.
아 이게 뭐 1,000원, 2,000원짜리 뭐 10,000원, 100,000원, 1,000,000원을 떠나서
예.
뭐 잡은 거 뭐 다 필요 없고. 그러니까
저 1년에 한 번 이렇게 오는 되게 큰 그런 걸로 왔는데 기분 좋게 왔는데 첫날부터 와 잠깐 식사하고 왔는데 야 진짜 본인 아닌 것처럼 그렇게 도와주고 막
예.
둘이서 이야기할 때 이상하더라고.
저희가
근데
예.
다 모든 방법을 다 썼는데도 도저히 답이 안 나와서 저 아저씨 뻔뻔하게 다 도와주고 낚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그냥 마지막으로 저 아저씨한테 정말 기분 나쁘시겠지만 차 한 번만 혹시 기왕 도와주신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냐고 정말 좀 정말 그 괘씸하지만 우리 저분 입장에서 우리가 괘씸해 보일 수도 있지만 아 도저히 이대로는 저희가 그냥 못 있겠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아니나 다를까 바로 행동이 바뀌시더라고요. 자 본인은 기분이 나쁘다는 둥 어쩌다는 둥 뭐
그러니까 <laughs>
또 119에 전화하는 척 하더니 또 끊고 아닙니다 하고 끊더라고요.
112에 전화했어요. 했는데
그래서 바로 눈치채고. 근데 이제 거짓말이 거짓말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는 좀 없거든요. 예.
딱 지금 저 가로등불 있는 데서 마주쳤거든요.
예, 예. 아, 그럼 그때 저때 그 갑오징어도 버렸네.
제가 식사를 하고 제가 조금 느낌이 이상해가지고 사람 없는데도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갔는데 저분이 장비를 들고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근데 어두워서 아니 설마 우리 장비겠어 하고 갔는데 이 친구 게 없는 거야.
예.
우리 게 뭐 없어. 아무것도 없어. 잡은 것도 없고.
예.
근데 저 아저씨가 아무렇지도 않게 쓱 와가지고 다시 낚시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뭐 두 명 왔다 갔는데요 막 이러면서 그분들 같은데 이러면서 막 도와주시니까 와.
가이드가 여기 하나 나간 거예요. 그죠? 여기 하나 나갔죠.
여기 없네.
근데 아저씨 그러시면 안 되죠. <laughs> 근데 아까 그렇게 아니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낚싯대 다 망가뜨려 놓고 또 저희는 멀리서 왔는데 서울에서 기분 좋게 와가지고 이게 뭡니까 서로. 저희 지금 잠도 못 자고 하는데 쉬지도 못하고 계속 경찰까지 부르고.
들어가세요.
뭐 저희 연락 없으면은 중앙.